제가 와도 괜찮은 걸까요? 쓸모없다고 생각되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세요. 쓸모없다고 생각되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세요.
설명과 해설이 필요하다. 설명과 해설이 필요하다면
시련이 두렵다면
드디어 강림하였도다. <laughs> 판데모니움 소사이어티에 하노마 마코토님이 직접 찾아와 주신 것이다. 극진히 환대하도록.
게헨나 급양부의 줄이라고 해요. 배가 고프면 제게 꼭 말씀해 주셔야 해요.
다치신 분은 어디에 계신가요? 제가 바로 찾아갈게요. 다치신 분은 어디에 계신가요? 제가 바로 찾아갈게요.
미코미코 냥냥, 미코미코 냥냥.
잠깐! 언제부터 거기! 잊어버려, 당장!
미코미코 냥냥, 미코미코 냥냥.
<laughs> 이 몸을 좀 더 의지해도 좋다고 선생. 나는 판데모니움 소사이어티의 리더, 천하의 하노마 마코토님이니까. 아, 선생, 거기 있었나. 마침 한가한 참이다. 잠시 담소라도 나누지 않겠나? 최근 선생과 대화하는 게 즐거워진 것 같군. <laughs> 선생도 그리 느끼고 있지 않나? 최근 선생과 대화하는 게 즐거워진 것 같군. <laughs> 바쁜 일상에서 벗어나 느긋하게 보내는 시간도 나쁘지 않을 것. <laughs>